잠이 안 올 때 있잖아. 잠이 안 올 때. 진짜 무언가 설레임에 내일도 얼마나 다이나믹하게 얼마나 재밌는 일들이 벌어질까. 밖에 나가서 한번 봐봐. 밖에 나가서 이 세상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열심히 부지런히 진짜 좆빠지게 일하고 있는지 한번 봐보라고. 나는 스스로가 열심히 살지 않는 그런 새끼들을 보면은 정말 이해를 단 하나도 할 수가 없거든. 적어도 본인 스스로는 알고 있잖아. 아니, 신도 알고 있잖아. 네가 그렇게 집에서 쳐놀고 있고 아무 생산적인 활동을 하지 않고 있다는 거를 신이 알고 있다고. 그리고 너도 알고 있잖아. 적어도 너는 알고 있어. 본질적으로 네가 아무리 거짓말을 하더라도 남들에게 네가 어떻게 보이는지 거짓말을 할지란정 너는 너가 열심히 하고 있지 않다는 거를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잖아. 그러면 왜 그러면 바꿔보려고 노력을 하지 않지? 그거는 너가 그냥 안주하고 있다는 거야. 불구덩이에 뛰어들어서 정말로 네 집에다가 불을 피워봐. 어? 그러면은 100에 99, 100은 전부 다 뛰쳐나온다고. 그냥 너는 지금 그냥 안주하고 있는 거라고. 너는 그냥 살만한 거라고. 살만한 거니까 그냥 사는 거라고, 거기에서. 그게 문제라고. 그게 가장 큰 문제라고. 근데 이게 웃긴 게 뭔 줄 아냐? 이 어둠이라는 것도 그냥 향상성이란 게 있거든. 그냥 어둠에 익숙해지다 보면은 그냥 계속 어두워져, 계속. 계속 어두워진다고. 그러니까 그때는 어쩔 수 없이 의식적으로라도 사람들 많이 만나고 사람들한테 말이라도 걸고 좀 무언가 좀 이렇게 스스로가 의식적으로 무언가 행동을 해야 한다는 거야. 그거는 의식적인 거라고, 의식적인 거. 누군가 시키지 않아도 스스로가 하지 않으면은 절대로 세상은 아무것도, 너가 지금 자고 일어나서 그냥 아무것도 안 해도 너희 부모님이 하고 같이 살지 않는 이상, 혼자서 사는 이상 아무도 너를 침대에서 끌어내서 일을 좀 해라, 무언가 일을 해라 하고 반강제적으로 하지도 않고 그렇게 할 수도 없어. 너는 다 큰 성인이잖아. 결국에 돌보는 건 스스로거든. 스스로가 스스로를 돌보지 않고 스스로가 스스로를 사랑하지 않으면은 절대로 아무것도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 이 세상은 그렇게 잔인하고 냉혹하다는 거니. 이 세상은 그렇게 잔인하고 냉혹하다고. 이런 보편적인 진리나 보편적인 본질에 대해서 너무나 사람들이 많이 묵과하고 있다는 게 좀 가슴이 아프거든. 너가 새벽 4시에 나가봐. 새벽 5시에 나가봐. 밖에 차는 있어. 단 한순간도 쉬지 않는다고. 무언가 세상에선 무언가 일이 계속 계속 일어나고 있다고. 계속 계속 일어나서 무언가 너는 그들과 경쟁을 해서 적어도 그들과 비슷하게끔은 돼야 될 거 아니냐. 밖에 나가서 그렇다고 공병은 쳐주지 말고. 지금 너가 나이가 젊은데 공병 주울 나이는 아니잖아. 응?